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예, 이런 말씀도 아주 이렇게 우뚝 솟아있는 말씀이죠. 일 장 십이 절, 우리 다 같이 일 장 십이 절 한 절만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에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임이니라. 아멘. 예, 오늘하고 음, 내일에 걸쳐서 시험에 대한 이야기를 예, 이제 이틀 동안 한번 이렇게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시험을 통해서 성장한다고 하는 그런 주제인데요. 여러분, 우리 시험, 어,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어, 시험 주십니다. 예, 이유는 예, 우리를 예, 이렇게 성장시키기 위해서. 예. 여러분, 우리 그 학교 다닐 때 시험 다 보잖아요. 그 다 시험이 뭡니까? 우리 성장하기 위해서 시험하는 거거든요. 예. 여러분, 아무래도 시험 때는 공부도 더 많이 하잖아. 그죠? 준비도 더 많이 하고, 무슨 중요한 뭐 중간고사가 있다, 뭐 학기말고사가 있다, 뭐 에스에이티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그 시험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시험 보는 이유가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서 시험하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가 되죠. 그죠? 예. 그런데 여러분, 그 사탄도 시험합니다. 예, 사탄도. 근데 질이 다르죠. 그리고 목적이 다르죠. 예. 사탄이 주는 시험은 말 그대로 죽이고 멸망시키기 위해서 주는 시험이죠. 예. 시험의 목적이 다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정말 나를 닮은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닮아야지 하기 위해서 시험을 주시는데, 아, 이 사탄은 그렇지 않습니다. 죽이고 멸망시키고 없애버리고, 예. 그래서 시험을 합니다. 예. 그런데 여러분, 우리 있잖아요. 우리는 신앙인이잖아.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이잖아. 이 두 종류의 시험들을, 뭐 사탄이 주는 시험이든, 아유, 하나님이 주는 시험은 너무 감사하죠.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는 시험은 말할 것도 없고, 사탄이 주는 시험도 우리가 그 시험을 이용하면 돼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것을 이용해버리면, 예, 사탄의 시험이지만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로, 예, 선으로 바꿔주시고요, 이익으로 바꿔주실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는 전천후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이런 맥락에서 사도 바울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이 나는 그런 데서 나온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탄이 주는 시험도 걱정할 거 없어. 두려워할 거 하나도 없어. 여러분, 거기 우리 교재도 나옵니다만, 예, 여러분, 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 사랑스럽지 않은 사람들을 우리 주변에 주신대. 예, 예, 예를 들면 뭐 어떤 관계 속에서 어떤 미움, 아, 정말 꼴보기 싫은데 말이지. <laughs> 여러분들 어, 가정에서도 마찬가지고, 그죠? 예. 근데 그 이유는 사랑이 뭔지를 배우게 하시기 위해서 그런 사람들을 우리 주변에 둔다는 거죠. 또 우리가 어떤 때는 슬픔 속에 있을 수 있어요. 그죠? 우리가 슬픔 속에 있어. 근데 그 슬픔 속에 있는 이유는 기쁨이 뭔지를 주시기 위해서 슬픔 가운데 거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일을 뭘 해요. 계획대로 안 돼. 그리고 굉장히 혼란스러워. 아주 당황스럽고 이런 일들을 우리가 경험할 때가 있죠. 그죠? 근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어떤 인도하심, 하나님의 섭리, 이런 게 하나님의 섭리야. 아, 그때는 몰랐어. 예, 뭔가를 계획해서 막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아, 이게 이런 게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구나. 예, 예. 여러분, 우리 저 새가족, 우리 교회 뭐 이번 주일날도 주일날 말씀 속에 하려고 하는데, 예, 나누려고 하는데, 여러분 하다못해 교회에서 하는 무슨 뭐 새가족 같은 그런 사역 같은 것도요, 내 마음대로 해야 되는 게 아니더라고. 우리가 막 계획은 해. 근데요, 참 안 돼요. 예, 안 되고 또 하나님이 못하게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다 그게 우리가 마치 계획해가지고 우리가 뭐 해가지고 하는 것처럼 생각해요. 심각한 착각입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뭐 내가 뭐 어쩌, 다 그거 부질없는 고백입니다. 다 이렇게 보니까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하는 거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 그런 걸 통해서 뭘 배우는 거냐? 하나님의 섭리. 아, 이게 내가 한 게 아니구나. 계획했는데 뭐가 안 되거든. 아, 이게 하나님의 섭리구나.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는 거구나. 예.
지난번에 새가족 하려고 그랬거든요. 얼마 전에, 몇 달 전에. 근데 아, 뭐 어제도 우리 기도 제목 중보기도팀에서 나눠서 얘기했습니다만 대상자가 다섯 명인가 여섯 명이거든요. 근데 그 주간에 하려고 그랬는데 예, 한 명도 안 나왔어. <laughs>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요 어떤 삶, 삶, 삶 속에서 걱정을 해요. 여러분 요즘 어때요? 걱정하지 않으세요? 두려워요, 두려워. 그죠? 예. 두렵지 않아요? 예. 근데 이럴 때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뭘 배우게 하시기 위해서 평안이라고 하는 가치가 뭔지. 예. 때로는 말이죠, 막 화가 나, 분노가 막 치솟아, 막 누구 때문에 짜증이 나. 그래가지고 막, 막 혈기를 부리고 말이지, 막 그냥 막 흐르려고. 이런 걸 통해서 뭘 가르쳐? 인내하는 게 뭔지, 참는 게 뭔지. 예. 예. 여러분, 이제 오늘은 이런 얘기만 해요. 사탄이 우리를 시험한다니까요. 예. 근데 사탄이 주는 시험은요, 이 패턴이 비슷해. 예. 이런 종류를 가지고 옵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예수님의 생각, 말씀, 그 예수님이 시험받는 그 사건 속에서 거기서 대답을 찾을 수 있어. 여러분, 제일 먼저 받는 예수님의 시험이 뭐였어요? 이 돌을 뭐로? 떡으로. 예. 이게 뭐에 대한 시험이에요? 우리 그것을 예, 요한일서에 나오죠. 육신의 정욕이거든요. 여러분, 욕심입니다. 욕심. 사탄이 주는 그 시험들은 거의 비슷해, 패턴이. 근데 첫 번째가 뭐냐? 욕심이에요, 욕심. 여러분 아시잖아. 너 그거 먹어봐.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 먹어도 안 죽어. 그리고 너 뭐 어떻게 되는지 아냐? 그거 너 먹으면 눈이 밝아져. 그리고 누구처럼 되는지 알아? 하나님처럼 돼. 이게 뭐예요? 욕심이에요, 욕심. 육신의 정욕이에요. 예? 예. 되게 여러분, 사탄은 우리를 시험하는데요, 욕심이라고 하는 채널을 통해서 온다고 하는 거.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뭔가에 대한 그 욕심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의심이에요, 의심. 의심. 뭐에 대해서? 사람에 대해서 자꾸만 의심하게 만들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거짓이에요. 여러분 아시는 대로 사탄의 마귀의 본체가 거짓이라고 그랬거든. 그리고 아예 심지어 거짓의 아버지다, 아비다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주님이 하신 말씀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거짓말이에요. 자꾸 말을 왜곡시키고 거짓말 만들어내고. 예. 이게 다 누가 쓰는 트릭이냐면 사탄이 쓰는 트릭이라고.
그리고 불순종하게 만들어요. 예, 불순종하게 만들어요. 예, 이게 다 지금 예, 한 네 가지 정도 이렇게 오는 것 같아요. 이 교재에도 이야기했지만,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혹시나 우리 삶 속에서 예, 이렇게 살아가는 과정에 뭐 누군가에 대해서 뭐에 대해서 자꾸 의심하게 만들고 거짓말하게 하고, 그리고 자꾸 막 욕심내게 만들고, 어 이거 뭐야? 예, 이거 사탄이 쓰는 트릭이네. 욕심 내려놔야지. 예, 예, 예. 믿어야지. 예, 진실해야지. 반대 개념으로 가면 사탄이 유혹해도 우리는 뭐 할 수 있다? 그 시험을 뭐로 바꿀 수 있다? 하나님의 위대한 기회로. 예, 우리 바꿀 수 있어요. 예. 하여튼 반대로 가면 돼. 예. 여러분 우리가 그, 그 정도는 다 분별할 수 있잖아. 우리 인생 살아가면서, 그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런 거 일어날 때 자꾸 의심하게 만들고 거짓말하게 하고 또 거짓말의 생각들을 집어넣고, 예? 의심의 생각들을, 부정적인 생각을 자꾸 집어넣고, 이거는 여러분들이 다 판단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양심, 이성을 가지고 다 판단할 수 있잖아. 그럴 때 예, 여러분 다 내쳐내시라고, 예, 소리 지르시라고, 예. 마음속에 소리를 질러. 여러분 마음과 영혼을 향해서, 예? 여러분 거기 나오잖아요. 여기 그 저 마틴 루터 얘기 나오잖아요. 새가 당신 머리 위로 날아가는 것은 막을 수는 없지만 당신 머리 위에 둥지를 트는 것은 막을 수 있다. 예. 날아다니는 거는, 그래서 오만 가지가 여러분 이 머리 위에 이렇게 날아다닌다니까. 이 생각이라고 하는 새가 막 왔다 갔다 해. 오늘도 이제 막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근데 거기에 보니까요, 그런 것 같아. 우리 인간 본능 자체가 이게 죄의 근성이 남아 있어서 그런지 좋은 것보다는요 나쁜 게 훨씬 많아요. 생각도 마음도 한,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다 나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 아시는 대로 나쁜 것부터 먼저 배우잖아, 인간은. 예? 욕도 정말 많이 배우잖아. 좋은 말은 안 배우고, 우리 애들 언제 욕 가르친 적이 있어요? 근데 가르치지도 않았는데 어디서 그런 그, 그 정말 무서운 욕들을 어디서 배워왔는지 말이지. 예? 그런 것처럼 이게 사탄이가 오늘 이게 오만 가지 생각에 한 사만 가지는 이게 다 나쁜 걸 거예요. 아마 나쁜 거. 그 나쁜 게 다 뭐냐? 거짓, 의심, 부정, 예? 예, 예. 교만, 예, 분노, 화냄, 예, 이런 것들이 막 머릿속에서 왔다 갔다 한다고. 근데 이걸 왔다 갔다 하는 것은 막을 수는 없지만 이거를 가지고 내가 끄집어, 그 거짓이라고 하는 것, 그 내용을 하나 끄집어 내가지고 내 머리에다 마음에다가 둥지를 틀 수 있는 것은 이건 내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 하는 거 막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예, 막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예. 여러분 오늘 그래서 이거 좀 이겨내자고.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대잖아. 그리고 일, 옳다 인정함을 받아서 주님께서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해주신대잖아. 예. 여러분 오늘 이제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요. 먼저 뭘 생각하냐면 시험이 온다. 아, 이거 시험이다. 여러분 일단 시험 받는 것으로 인해서 부끄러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탄은 말이죠, 여러분, 예, 시험 받을 자를 찾는다고 그랬거든. 그게 무슨 얘기냐면, 예, 물론 뭐 신앙적으로 흐트러진 뭐 이런 것도 있겠죠. 시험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여러분, 예, 살아있다는 증거거든요. 예, 살아있다는 증거거든. 뭔가 좀 신앙적으로 뭔가 하려고 하니까 누가 건드려? 사탄이 건드려. 이거 말 그대로 죽은 시체는 안 건드린다고. 영적으로 죽은 시체 누가 건드리겠어요? 사탄도 마찬가지야. 안 건드린다고. 죽은 거 인간 뭐 마찬가지로 여러분 그, 그 곰 피할 때 뭐 죽어 있는 채 아무 안 건드린다며. 그런 것처럼, 예, 사탄 안 건드린다고. 그러니까 뭔가 야 제가 좀 예, 뭔가 좀 살아서 뭐 꿈틀대네. 어, 좀 뭔가 좀 기도하려고 하네. 뭔가 좀 신앙적으로 좀 가정적으로 뭔가 좀 살려고 하네. 그러니까 건드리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부끄러워하지 말고 두려워할 이유도 하나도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게 건드린다는 얘기는 어 그래도 내가 뭔가를 좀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와서 건드리는구나. 예. 이렇게 생각하고, 예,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예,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 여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가 약한 부분들을 한번 우리가 좀 스스로 점검해 봐요. 아, 이럴 때 나한테는 시험이 좀 이렇게, 예, 자주 오는데 한번 스스로 한번 질문해 봐요. 여기 나와요. 교재에도 보니까 내가 어느 곳에서 어떤 상황 속에서 가장 많은 시험을 받, 받고 있는가. 예. 뭐 예를 들면 사람과의 관계에서 그렇다든지, 예? 또는 내가 어떤 뭐 어떤 우울한 상황에서 시험이 오는지, 또는 어떤 상처를 받았을 때, 예, 내가 어떤 시험이 오는지, 예, 내가 어떤 걱정 속에서 아, 되게, 예, 걱정을 많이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시험이 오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한번 이렇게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질문도 한번 해보시고, 오늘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한번 여쭤봐요. 자기 스스로 판단하기 어려우면 하나님 앞에 질문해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시험 받는 그 과정들을 보니까 아, 이런 상황 속에서 제가 시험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예. 또는 하나님께 질문해봐. 그럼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실 거예요. 예. 그래서 스스로 한번 판단을 해보고요. 그리고 예, 결론적으로 어떤 시험이 와도, 예, 여러분 시험은 안 올 수는 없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예, 뭔가 이렇게 좀 진짜 뭔가 하려고 해도 시험이 오고요. 또 여러분 가만히 있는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야, 너 지금 좀, 좀 약한 것 같다, 이런 부분에서 그러니까 내가 요번, 요번 너 이걸 통해서 훈련시킬 거야. 그러면서 이렇게 올 수도 있거든요. 예.
근데 이런 모든 시험이 온다고 해도요, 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 여러분, 우리 시험은 승리하고서 합격하고서 싸우는 싸움이야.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걱정할 거 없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만 하면 돼. 내일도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시험이 온다 그러면 일단 두려워하지 말고요. 예, 예. 하나님에게 손을 뻗치세요. 예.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내미세요. 아, 이게 시험 받는다. 아, 하나님 구하라는 시간이구나. 하나님을 더 의지하라는 사인이구나. 하나님 앞에 도움을 청하라고 하는 사인이구나. 이렇게 해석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내밀면 그게 정답입니다. 그게 피할 수 있는 길이고요. 그게 확실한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여러분 사탄 속이는 거, 거짓말하는 거, 아, 이거 여간해서 이거 여러분 정말 쉽지 않습니다. 못 당합니다, 여러분. 기가 막히게 속이거든요. 이 달인이 있거든, 진짜. 속이는데 달인이 이게 사탄 마귀거든. 근데 이거 우리가 이기기 쉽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시험 온다고 했을 때 하나님을 향해서 야, 이거 시험, 시험이 오는구나. 그러면 딱 느꼈을 때 그냥 무릎 꿇는 거야. 예, 무릎 꿇는 거야. 무릎 꿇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야. 예. 그리고 여러분 그런 생각들이 그런 뭐 진짜 아까 말, 말한 대로 이런 생각을 여러분 마음의 틀로 이렇게 딱 잡으려고 하는 그런 순간이 올 때 딱 외치는 거야. 예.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나라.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내, 내 마음 속에 내 생각 속에 이런 생각을 집어넣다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러가라 하면서 콱 소리를 지르는 거야. 여러분 자신을 향해서 소리를 지르라고 소리를 지르라고 해서 그냥 갑자기 일하다 말고 소리 지르면 사람 직원들 놀래니까 그러지 말고 그냥 속으로 속으로 그런 생각들이 탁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쳐들어오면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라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하여튼 시험은 예, 예, 이겨야 되고 시험은 합격해야 돼. 근데 우리 합격은 따놓은 당상이야. 누구만 있으면, 여러분 안에 누구만 계시면 성령 하나님만 계시다고 하면 우리는 이겨놓고 싸우는 싸움이니까 두려워할 것도 없고, 예. 그래서 여러분 승리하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예. 여러분 가운데 혹시나 여러분 지금 걱정 가운데 있으세요? 예. 그러면 여러분 걱정과 두려움이 있다면 요 지금 시험의 과정 속에서 여러분 이걸 과정을 통해서 평안이 뭔지, 여러분이 정말 여러분 슬픔 속에 있으세요? 예, 요즘 날씨도 그러면서 혹시나 슬픔 가운데 계세요? 그렇다면 기쁨이라고 하는 가치를 주시기 위해서 지금 슬픔 가운데 거하게 하신다. 예, 이러면 맞습니다. 그 말이 맞아요. 여러분 혹시나 사람이 싫으세요? 사람이 정말 싫어요? 아, 이 사건 속에서 이런 상황 속에서 사랑이 뭔지, 하나님의 사랑을 뭔지, 인간 사랑이 뭔지 이거 가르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런 사람들 붙여주신 거예요. 네.
자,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그게 맞습니다. 하나님 앞에 질문해 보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한 세 상황상 얘기했잖아요. 뭐 디테일하게 뭐 열 가지, 이십 가지, 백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다 표현을 못했지만 여러분 혹시나 그런 상황 속에 있으면 하나님 앞에 질문해 보세요. 하나님, 나 정말 이런 걸로 인해서 지금 이렇게 내 삶이 지금 뭔가 이렇게 지금 힘든 상황에 있는데 이게 뭐죠? 네, 이렇게 질문해 보시면 그 가만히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실 거예요. 가르쳐 주실 거예요. 생각나게 해 주실 거예요. 그래, 누구누구 집사야, 내가 너한테 이거 가르쳐 주려고 하는 거야. 예. 예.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예, 믿음의 성장을 위한 시험, 사탄이 우리를 죽이기 위한, 멸망시키기 위한 그런 어떤 종류의 시험도 우리 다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뻗칠 때 우리 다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그 믿음 가지고 오늘도 우리 멋진 하루를 살아가는 오늘 삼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입니다. 예, 인생의 오늘 이천이십이 년에 삼분의, 아, 사분의 일을 마감하는 날입니다. 오늘 의미 있게 가치 있게 하루를 살아갑시다. 기도합시다.